안녕하세요. 타볼다이 토디입니다. 저번 영상에 bouldering하는 모습이 너무 없었다는 피드백을 받아 오늘은 다른 이야기 없이 bouldering 영상으로 가득 채워봤습니다. 이곳은 문정에 있는 닷 클라이밍이고요. 갈색 난이도 문제들 전부 푸는 걸 목표로 클라이밍 시작해볼게요. 오른쪽 벽부터 풀기 시작했는데 다행히 첫 문제가 쉬운 편이었네요. 열두 개 중 하나 완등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. 두 번째 초록 홀드 문제는 스타트 구간 텐션이 센 편이었어요. 그렇지만 골반 확실하게 벽 쪽으로 붙여놓고 무게중심 왼쪽으로 넘겨둔 뒤 손이 나가면 벽에서 밀려나지 않고 갈 수 있었습니다. 오른손이 나갈 수 있게 toe 걸어주고 이 다음은 route finding을 제대로 안 하고 올라가서 헤매고 있었네요. 여러분은 꼭 어떤 홀드가 있고 어떻게 잡을지 생각해보고 올라가시길. 헤매서 그런지 두 번째 문제부터 전완근의 자극이 세게 오네요. 그래도 아직 초반이라 완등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. 이제 제 차례. 그냥 닿으려나 했지만 살짝 홀드가 사선 방향으로 되어 있을 때는 그 방향에 맞춰서 몸을 눕혀주시면 훨씬 편하게 제압이 가능해요. 또 완등하고 다음 문제. 오른 엄지발가락 꾹 누르며 골반 넣어둔 채로 왼발 톡 떼서 벽! 그러면 스타트 가능합니다. 뒷부분은 손이 다 너무 잡기 좋아서 이번 문제 빠르게 넘어갈게요. 다음 민트색.
처음에는 오른손이 절대 안 닿을 것 같지만 이렇게 왼발을 올리면 충분히 가능합니다. 재미있던 초록 hold 문제. 스타트 bar hold가 안 보이지만 이렇게 왼발은 toe를 걸고 오른발은 눌러주면 안정적으로 고정되면서 다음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. 이번에는 반대로 제가 좋아하는 핀치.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완등. 같이 간 크루원이랑 어떻게 가면 좋을지 얘기해보고 있어요. 하나 더 늦은 타이밍에 힐을 걸긴 했지만 떨어졌던 구간 깔끔하게 넘어가면서 멋지게 완등까지. 오늘 진짜 bouldering 영상밖에 없죠? 이번 영상에 대한 피드백이 궁금하긴 합니다. 여러분도 영상 보시면서 원하는 콘텐츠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또는 디엠으로 알려주세요. 다행히 중간에 쉬어갈 수 있게 약간 쉬운 문제가 나와줬어요. 천천히 가볼게요.
어, 이거 너무 reach로 한 거 아니야? <laughs>
항상 비난받는 reach climber. 그 다음 문제까지도 쉬운 편이라 여기까지는 바로 넘어갑니다. 어, 이건 길도 못 찾고 텐션도 강력했던 회색 hold 문제입니다. 바로 떨어져 버리죠. 항상 엄지를 이렇게 꼭꼭 잘 사용해 주시고 이거 잡고 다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발자리가 애매하네요. 힘이 빠진 건가 싶어서 한 번 더, 아, 이건 아닌가 봅니다. 반대쪽 먼저 가볼게요. 집중해서 처음부터 다시 시도, 엄지까지 쓰고 다음 홀드 왼쪽으로 오른손 가지고 오고 팡, 또 엄지, 발 안 터지게 집중, 몸 안쪽으로 무릎을 넣어서 팔에 knee bar처럼 기대주면 힘을 거의 안 쓰고도 갈 수 있어요.
나이스. 나이스. 됐다, 됐다. 성공. 나이스.
하나 더 완등하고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. 저는 몸을 이렇게 비틀면서 가는 무브를 좋아해서 재미있게 푼 문제였어요. 뒷부분도 어딜 밟아도 가능하도록 다양한 선택지가 있지만 각자 편한 곳을 잘 찾아야 한다는 점에서 재미있게 완등하고 내려옵니다. 쉬운 줄 알았는데 잡자마자 하나 남기고 못 풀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처음이랑 거의 같은데 갑자기 편하게 넘어간 이유를 알아볼까요? 미세한 차이지만 다음 시도에는 오른 허리 그리고 골반을 확실하게 벽 쪽으로 밀어 넣으면서 오른손이 떨어져서 crimp hold를 잡을 때까지 버티고 있는 게 보이네요. 영상으로 다시 봐도 큰 차이가 없어 보이는데 이렇게 성공과 실패를 가른다는 게 클라이밍에 더 빠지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날 생각보다 체력이 빨리 빠져서 뒷부분 힘들게 하나하나 잡으며 올라가 마지막 갈색 문제까지 완등해주면서 닷 클라이밍, 갈색 문제 전부 완등하기 성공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이번 영상 재미있게 보셨거나 다음 영상 기대되신다면 댓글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!